지난해 경비원 휴게실을 새로 꾸민 아산의 한 아파트 단지입니다. 이전에는 지하주차장 한켠 어둠 컴컴한 곳에 주민이 버리고 간 침대 등을 사용했지만 아산시 비정규직 노동센터와 아산시 입주자 협의회의 도움으로 작지만 안락한 공간으로 탈바꿈했습니다.
그래서 좀 따뜻하고 쉴 수 있는 공간이, 환경이 좋아졌다. 깨끗해졌다. 편안함을 느낀다. 그거죠.
2014년 충남에서 처음으로 아산시에 설립된 비정규직 지원센터는 경비원과 미화원, 배달 노동자 등 취약 노동계층의 열악한 작업 환경을 개선하는 데 주력해왔습니다. 청소년 아르바이트 대상 임금 체불과 성추행 등 노동권 사각지대를 최소화하기 위한 사업도 센터의 몫이었습니다.
건강권, 그다음에 근로환경 이런 부분들을 개선하는 사업들을 다양하게 진행함으로써 이분들의 이제 그 처우와 근로조건 이런 것들이 좀 개선되고 있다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하지만 민선 8기 들어 새로 취임한 시장이 인력과 예산을 반으로 줄여 새 민간 위탁자 공모를 추진하려다 시의회에 제동이 걸렸습니다. 후속 방침이 확정되지 않았지만 아산시가 예산을 추가 확보하지 않고 직영에 나설 경우 전문성 부족과 센터 폐쇄 가능성까지 제기되는 상황. 노동 취약계층의 인권 축소와 후퇴가 우려되면서 노동계의 반발이 예상됩니다. KBS 뉴스 임홍열입니다.